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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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례안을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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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제선을 처음에 백 퍼센트 제이공항에 두기로 중간 보호에까지 있었습니다. 기본계획 한 달 전에 이게 뒤바뀌어서 제주공항으로 백 퍼센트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제주 시민을 배려한 것인지 제주에 대한 전체 미래를 생각한 것인지 우리는 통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제선을 반드시 되돌려 놔야 합니다. 그리고 공론조사 계속 운운하고 있는데 제주도가 제주도 사람의 땅입니까? 제주도 사람만이 이용하는 토지입니까? 이것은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든지 이용하는 제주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토의 일부입니다. 따라서 공론조사를 한다면 대한민국 전체 국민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대한민국 전체 국민이 제주도를 이용하고, 예? 제주도에 여행 오고 제주도에 와서, 예, 집 짓고 살고, 어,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제주만에 있는 것이냐 공론조사를 제주에만 한다는 것입니까? 그리고 공론조사를 한다면 그것은 이미 발표하기 전